어, 우리가 기독교 오 대 교리 제가 어, 말씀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기억이 에, 얼마나 좋은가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아, 첫 번째 시간에 뭐 했죠? 아, 어, 잘 몰라서 기억 안 나세요? 그럼 두 번째 시간, 지난주 거, 지난주 거도 기억이 안 나요? 그럼 보여주세요. 예, 보여주세요. <laughs> 예, 뭐요? 인간은 전적으로 타락했다. 전적 부패, 전적 타락. 기억나시죠? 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여러분 중에 나는 죄 없습니다 그러는 분 있으면 저에게, 저에게 오십시오. 제가 에, 순금 한 양을 드리겠습니다. 다 죄인이라는 얘기했어요. 두 번째 시간에 뭐 했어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자를 선택하셨다. 그런데 그 선택에는 조건이 있다 없다?
없다.
조건이 없다. 제가 우리 손녀딸에게, 우리 에린이한테 오늘 설교 잘 들었니? 하고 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지난주에 설교를 듣고 하는 말이, 아, 하나님이 다 하시고 다 하셔서 그럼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가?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구원에 있어서만은, 인간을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만 하나님이 애정하시고 하나님이 무조건으로 선택하신 거지, 그 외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줬다. 지금 제가 다루고 있는 것은 구원이에요, 구원. 왜 사람이 병들고 왜 죽는가? 죽은 후에는 지옥을 가는가? 사람은 한 번은 다 죽잖아요. 그런데 지옥에 가게 돼 있는데 이 사망과 지옥에서 건져내는 일, 그걸 하나님의 구원이라 그러는데 그 구원에 있어서는 하나님이 선택하셨다. 선택한 자만 구원받는다. 무조건적 선택. 하나님이 그러면 그런 사람을 다 예정해 놨으면 다른 사람은 유기, 간과했다는 얘기인데, 그 사람이 항의할 수 있지 않느냐. 왜 나는 빼놨냐. 하나님 공평하신데 왜 그렇게 하냐. 그것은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 주권으로 해결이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권세가 있잖아요. 오늘 우리에게도, 인간에게도 하나님이 주권을 주셔서 강아지를 고를 때, 사과를 고를 때, 토기장이가 바울이 한 말, 귀 쓰는 거로서 만들 수도 있고 전위 쓰는 것도 만들 수 있는 권한이 없겠냐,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권으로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는 뭐예요? 모든 어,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그랬어요. 그와 같이 우리에게 주권이 있듯이 하나님에게는 절대적 주권이 있다. 거기에는 항거할 수 없다. 하나님은 지옥에 보낼 수 있는 권, 권리와 또 다 죽일 수도 있다. 그런 얘기를 제가 했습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고 넘어가야 할 게 있는데, 그러면 애정, 선택에서 사람은 할 일이 없네. 구원은 할 일이 없네. 근데 구원에 관해서는 하나님이 거저 주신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선택한 자에게 구원은 선물이라 그랬어요. 선물은 그냥 주는 거예요. 거저 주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 구원받는 거는 여러분이 뭐 조건을 수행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선물로 거저 주신 줄 믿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복된 인생을 살고 또 죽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상급을 받는 일은 이거는 여러분에게 달려있어요. 이거는 거저주는 선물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믿음의 행위를 통해서, 삶을 통해서 신앙을 보여줄 때 하나님이 복도 주시고 상급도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구원은 뭐예요? 구원은 공짜다. 선물이다. 아멘. 흔들리지면 안 됩니다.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구원받는 사람은 하나님이 다 선택해 놨으니까 하나님이 다 알아서 구원할 거 아닌가? 그럼 뭐 하려고 전도하느냐? 그렇게 말을 한 사람이 있어요. 공격하느라고. 그런데 바울이 그렇게 말을 했어요. 맞다. 하나님이 다 구원은 정해놓고 선물로 주시지만 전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하는 자가 전할 때에 듣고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성령님이 그에게 믿음을 부어주심으로 아멘하고 믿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가족이나 부부라도 형제라도 자식이라도 전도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들어갑니다. 오늘은 제한 속죄, 제한 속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인을 구원하는데 그 구원에 있어서 제한된 속죄를 이루셨다. 그 말이에요. 자, 교리 설교는 쉽다, 어렵다? 어렵다. 집중해야 한다, 놀면 놀면 듣는다. <laughs> 집중해야 합니다. 자, 속죄라는 말은 뭐냐? 죄를 속했다. 죄를 없앴다. 그런 말이에요. 대속 그러면 대신 죄를 없앴다. 예수님이 대신 죄를 없앴다 그러면 대속 그렇게 말해요. 돈을 주고 풀려났다, 죄인이. 그런 돈을 뭐라고 옛날에 말했냐면 속전 그랬어요. 자, 전이 뭐예요? 엽전. <laughs> 자, 속전을 내고 요새는 가석방을 받으려면 뭐예요? 뭘 내야 돼요? 예? 아이고. <laughs> 보석금을 내야 돼요. 자, 그런 것처럼 있는데 그거는 속전하고는 달라요. 완전히 제발. 근데 이것이 제한됐다 그 말이에요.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다 용서받고 없어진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제한됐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아니 예수님의 능력이 제한이 되는가? 무한하신 능력인데 어떻게 제한되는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까 봐 저는 이제 제한 속죄라는 말보다 특정적 속죄라는 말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에, 원래는 제한 속죄라고 가르치는데 특정적 속죄라고도 말을 한다. 특정적인 사람에게만 속죄가 이루어졌다. 그 말입니다. 이해가 좀 되십니까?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는데 돌아가셨는데 날 위해서 죄, 내 죄를 다 속해 주셨는데 그 속죄의 영향, 영향 능력이 제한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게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능력이 제한된다 그런 뜻이 아니에요. 사람에게 임할 때에 제한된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셨으면 아멘. 예. 사람들에게 속죄의 은혜가 임할 때에 제한이 되어 있다. 그런 뜻이에요. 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할 때 구원하는 첫 번째가 뭐냐면 죄인을 구원할 때 하나님의 선택과 예정이 있었다. 그 다음에 그 방법을 이제 구원하는 방법을 어떻게 했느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가 죽을 것을 예수님이 대신 죽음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죄를 없다 하시고 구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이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 보여주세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피 흘리신 것이 이게 하나님이 방법으로 내놓은 거예요. 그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이에요. 그런데 이 피 흘림의 은혜가 아무나에겐가? 아무나 효과를 발휘하는가? 아니면 특정인만을 위한 것인가? 이렇게 이해하면 여러분이 조금 더 빨리 이해가 돼요. 자, 아, 알미니안이라는 신학자 얘기를 했는데 제가 좀 지난 주일에 그 오해가 있을까 봐 다시 정리를 해드리는데 어, 알미니안이라는 신학자가 만인구원론을 말했어요. 만인구원론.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구원받는다. 그런데 사람도 믿어야 되고 노력해야 되고 하나님이 또 은혜를 주셔야 되고, 그러니까 사람과 하나님이 협력해야 구원이 이루어진다. 그런데 이 구원은 만인에게 다 온다. 이런 식으로 주장했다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이 칼빈의 신학자 칼빈의 이 오대 교리를 말하려고 한 게 아니고 알미니안이 먼저 이런 얘기를 하니까 칼빈 신학자가 아니다. 성경을 봐라. 특히 바울 서신에 보면 전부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 그 뜻대로 정하시고 부르신 자, 그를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다 하셨다. 할렐루야. 전부 그런 거예요. 오늘 에베소서도 그런 거예요. 그거를 칼빈이 이야기하면서 알미니안 신학자의 논리를 반증하려고 한 거다. 그러니까 칼빈을 알미니안이 한 게 아니고 알미니안이 이런 것을 전발, 전달하니까 아, 제가 교파 얘기를 안 합니다. 오늘도, 오늘날도 어느 교파는 알미니안 신학자를 따릅니다. 네, 그러나 우리 장로교는 칼빈 신학자, 아니 바울의 이 성경 진리를 믿습니다. 아멘. 예. 자, 특정인만을 위한 것인가? 저는 칼빈 신학자, 아니 바울의 진리를 따르면 특정인만을 위한 것이다. 아멘. 제가 아, 또 하나님 불공평합니다. 아, 예수님은 사랑이 많으신 사랑의 주님이신데 왜 그렇게 편견적으로 하십니까? 그렇게 공격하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 하나님을 떠난 사람, 하나님을 폄훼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세상에? 있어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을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렸겠느냐 그 말이에요. 교회를 비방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를 대적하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를 끝까지 욕하고 교회를 끝까지 훼방하는 그런 사람이 있어요. 죽을 때까지. 자, 그럼 그런 사람을 위해 예수님이 죽으셨냐 이 말이에요. 설명해 보세요. 예수님은 그런 사람을 위해서 피 흘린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자, 오늘 바울이 얘기한 에베소서에서 하나님이 특정인만을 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하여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오늘 본문 일 장 오 절 칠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앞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잘 보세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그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을 했다 그랬어요. 선택을. 그리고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자기에는 여기 하나님을 말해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믿는 우리를 자기 아들, 하나님의 자녀 삼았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안 되면 또 설명해야 돼요. 아멘하요? <laughs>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해요? 그것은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자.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그가 사랑하는 자는 그는, 그건 예수 안에서 그 말이에요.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하나님이 구원은 거저 준다 그랬어요. 그 영광을, 그 은혜의 영광을 뭐하게 하려고 구원한다? 찬송하게 하려고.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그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순서가. 그러니까 아무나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 예수님의 그 보혈은, 그 보배로운 피가 특정적 사람들에게 역사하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 절 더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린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까 그냥 우리가 읽을 때는 어려웠지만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쏙쏙 들어올 겁니다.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하나님의 뜻의 비밀. 그러니까 알려줘야 알다 이 말이에요. 비밀이에요. 그래서 그 비밀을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따라 자기 그냥 한 게 아니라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가 그 때가 찬 경륜을 예정하신 것이다. 그렇게 선, 준비하시고 예정한 거는 왜 그렇게 했느냐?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예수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고 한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속죄가 우리에게 구원의 통일은 물론이요, 모든 일에 역사를 나타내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보혈, 그 보배로운 피 안에서 우리가 구원을 얻을 뿐만 아니라 은혜도 받고 삶도 용기와 희망과 꿈을 갖게 되고 치료도 받고 사랑도 받게 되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아 이게 이제 어려운 질문이 답이 됐어요. 근데 누가 안 물어봐. 안 물어봐도 여러분이 <laughs> 준비돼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 보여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생각합니다. 특정적 속죄를 입은 사람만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아멘.
이런 은혜를 입은 것이 너무 감사해서 이 거저주시는 은혜, 나 같은 죄인을 위하여 보배로운 피를 흘리신 예수님이 너무 고마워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게 된다, 그 말입니다. 아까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하나님을 대적하고 교회를 비방하고 훼방하고 떠난 사람은 죽을 때까지 안 돌아와요. 안 믿어요. 안 돌아오는 게 아니라 안 믿어요. 아, 택한 사람은 돌아오고 아닌 사람은 안 믿어요. 제한 속죄, 특정적 속죄를 입은지 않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봤어요? 그 사람들이 찬송하는 거 봤어요? 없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영광 받으십시오. 하나님 찬송합니다. 눈물로 콧물로 찬송하기도 하고 기쁨으로 찬송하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정말 깊은 감동을 느끼며 눈시울이 붉어져서 찬송하잖아요. 특정적 속죄를 입은 우리이기 때문에 찬양하고 영광 돌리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서 그 안에서 기업이 됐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기도 보세요. 뜻대로, 예정 다 그렇게 써 있잖아요. 예? 그 기업이 됐고 그 이유는 뭐냐? 예수 안에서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고 그런 거다. 할렐루야. 그 다음 더 하나 보겠습니다. 다 같이요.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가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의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고 한 거다. 할렐루야. 특정적 속죄를 입은 우리는 예수님의 보배로운 피의 구속함을 얻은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영광 돌리는 줄 믿습니다. 구약 성경에 하나님께 제일 많이 찬송하고 영광 돌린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 보여주세요. 다윗, 특정적 속죄를 입은 사람 다윗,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삼 절. 그 다음에 신약의 전부 그거지만 시편의 모든 게 그런 거지만 바울도 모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찬양하는 거지만 두 구절만 한번 찾아서 보겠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이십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너희의 그를 찬송할지어다. 야곱의 모든 자손이여 그에게 영광을 돌릴지어다. 너희 이스라엘 모든 자손 그를 경외할지어다. 아멘. 그 다음에 바울의 고백 다 같이요. 시작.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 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예수, 예수, 예수. 제가 아까 여러분 기억력을 테스트하는데 다윗과 바울 보여줬을 때 이름 하나 보여줬어요. 보신 분. <laughs> 페니 크로스비. 페니 크로스비입니다. 이 사람입니다. 어, 여러분 옛날 분이라 어, 흑백 사진이에요. 잘 보시고 이따가 물어볼 거예요. 자, 페니 크로스비, 미국 사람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 말 들으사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 제가 얘기할 게 있어요. 어, 이분이 누구냐? 여러분 사진을 잘 보면 어, 선글라스 끼고 있어요. 아, 작은 선글라스. 어, 앞을 못 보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이 우리 찬송가에 실린 찬송 제일 많이 쓴 사람이에요. 아까 제가 부른 찬송도 이분이 쓴 찬송이에요. 근데 이분이 네 살인가 다섯 살 때 의사의 실수로 눈이 안 보였어. 근데 그 이후에 예수 믿고 수천 편의 찬송 시를 썼어요. 우리 성경에 많이 채택된 그분 이분 거예요. 이분은 시인이에요. 이분이 예수로. 그런데 제가 아까 부른 찬송 보셨잖아요. 아니 이분이 죄를 얼마나 많이 지었길래 죄인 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 주님의 자녀 오라 하실 때 날 부르소서가 아니에요. 아마 눈 뜨고 산 우리가 죄를 더 졌겠지. 이 사람 죄를 우리보다 더 졌다고 볼 수 없어요. 아, 보지 못했으니까. 그런데도 이분은 주님 오실 때 나는 못 볼까 봐 날 좀 불러달라는 거, 죄인 오라 하실 때.
속죄함을 입은 사람은, 특정적 속죄, 구속함을 입은 사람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까 제가 부른 찬송 부르고 마치겠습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하는 은혜를 주시고 부름을 입게 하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님의 십자가의 보배로운 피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감사, 감사합니다. 내 평생 다하도록 이 은혜를 찬송하며 주님께 찬송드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